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Vivid English Guy Lucy입니다. 자, 오늘은 30일이면 나도 미국 출장 간다. 삼남이의 19번째 시간이네요. 벌써 19번째 시간이 됐어요. 자, 오늘 주제 아시죠? 바로 체크인하기인데요. 자, 체크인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하고 체크인해야 뭐 예를 들어서 잘못 예약을 잡고 그러진 않겠죠. 그래서 한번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체크인을 요청할 때 자, 제가 여기서 투숙하고 싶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야 제가 예약하셨나요? 라는 질문을 제가 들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 자, 예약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 네, 예약한 Lucy 정입니다. Lucy 이러면서 말을 하겠죠. 그쵸? 마지막, 객실 안내. 자, 그래서 예약하신 거 맞네요. 그러면 이쪽에 어떻게 안내해 드릴게요 라고 하는데 당연히 호수도 알려주셔야 되고 뭘 타고 가야 되는지 알려주시겠죠. 그때 내용들을 잘 들어야 안 헤매고 잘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듣는 표현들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dialogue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Did you make a reservation, ma'am? Yes, the reservation is under the name of Lucy Zhang. Let me check your reservation. Your room is on the 5th floor, room number 17. You should take the elevator on your back. All right, thank you. 네, 여러분 오늘의 dialogue 잘 듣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시죠? 기억 안 나시면 한 번 더 듣고 와주시고요. 저는 바로 dialogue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대화 내용, 제가 체크인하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요. 자, 한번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자, 인사를 하죠. Hi, hello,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해주시고 I like to check in, I want to check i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I'd like to check in, please. 네, 잘 읽습니다. 자, 인사는 편하신 대로 good morning, hey there 이런 식으로, 물론 hey there보다는 hi, hello가 좀 더 정중하게 들릴 수는 있겠죠, 그쵸? 인사해 주시고 I like to, I want to check in, please. 한 번 더 천천히 해보실게요. I like to check in, please. 자, 제가 말씀드렸죠. Please가 필수예요? 아니죠. 조금 더 정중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please를 넣는 거니까 이것도 괄호 안에 넣어드리고요. 한번 I like to check in만 해보실게요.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제가 예약을 하지 않았더라도 이 호텔에 뭐 예를 들어 성수기가 아니라면 자리가 항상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walk-in 하셔서 "Oh, I'd like to check in, please. Do you have a room?" 이런 식으로 바로 front desk에서 뭐 뒤를 볼 수도 있겠죠. 이러니까 그럴 때도 필요한 표현이니까 한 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I'd like to check in, please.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체크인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보통은 어떻게 물어볼까요? 혹시 예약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마 거의 100%일 텐데요. Did you make a reservation, ma'am? 이렇게 물어보죠. Did you make a reservation? 네, 잘하셨죠? 자, 혹시 reservation 기억하시죠? 혹시 예약해 주셨나요? 하고 ma'am 하는데 이거 뭐예요? 어? 부인? 저 부인 아닌데 저 누가 봐도 싱글인데, 그죠? 그래서 이 ma'am이 뭘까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 ma'am은 여자 손님일 때 ma'am 해주시고 남자 손님일 때 sir 하는데 sir이 무조건 아저씨가 아니고요. 그쵸? 뭐 어떤 님 아니고요. 부인 아니고요. 여자 손님일 때 ma'am, 남자 손님일 때 sir. 근데 루시 정은 여자 손님이죠? 그래서 ma'am. 그래서 예약하셨습니까, 손님이라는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예약하셨냐고 물어보겠죠? 체크인하고 싶습니다. 예약하셨습니까? 물어보시죠. 자, 그럼 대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약을 확인하는 그런 대화인데요. 예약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yes 라고 대답을 제가 하겠죠. 했으면. 안 했는데 yes라고 할 수 없죠. 그쵸? Yes, the reservation is under the name of Lucy Jung. 자, 저는 Lucy 정이란 이름으로 reservation을 했습니다. 예약을 했습니다. 라는 말이죠. 자, 한번 천천히 해보실게요. Yes. The reservation is under the name of Lucy Jung. 자, 회사에서 이렇게 호텔 예약을 해주시는 경우에는 회사 명으로 예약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그것도 체크 같이 해주시고, 자, 한번 이번엔 더 크게 나눠볼게요. Yes. The reservation is under the name of Lucy Jung 해보실게요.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under the 이런 것까지 다 써야 돼요? 안 써도 돼요. 뭐 이렇게 편하게 the reservation is made under my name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니까 꼭 이렇게 다 길게 외우시기보다는 그냥 the reservation is on my name, which is Lucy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그래도 가장 편리한 방법이고 뭐 외워두시기 편한 방법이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답을 들어야겠죠? Let me check your reservation. 자, 보통은 예약하셨습니까? 네, 했어요. 이름 루시 정이고요. 이걸로 예약했습니다 하면 아, 예약 바로 확인돼요? 아니죠? 잠시만요. 확인해 드릴게요. 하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Let me check your reservation.
예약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건 뭐 항상 통상적인 답변이죠. 그쵸? 확인이 됐는데 예약이 안 되어 계신데요 라고 할 수 있고 예약이 되어 계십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그쵸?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한번 이번에는 어떤 상황이었는지 같이 살펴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뭐 방 안내를 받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예약이 된 것 같죠? Your room is on the fifth floor, number 17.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You should take the elevator on your back. 뒤에 있는 엘리베이터 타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이죠? 자, 우리나라에서도 층이 너무 많거나 호수가 너무 많은 호텔들은 자, 5층에 1호세요. 10층에 12호세요. 이렇게 끊어서 말하지 1012호입니다. 이러지 않죠. 그쵸? 그래서 fifth floor, 5층. 저 5층이죠. Number 17, 17번 방이죠. 그럼 이게 뭐예요? 보통은 517호라고 하는 거겠죠. 그쵸? 이렇게 풀어서 말해주는 경우도 있고 507, 뭐 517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조금 정중하게 표현할 땐 이렇게 해주시니까 이것도 잘 들으셔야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숫자예요, 숫자. Fifth floor, number 17만 들리셔도 될 것 같은데요. 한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Your room is on the fifth floor, number 17. You should take the elevator on your back. 네, 잘했습니다. 자, 뒤에 지금 바로 등에 계신, 뒤편에 계신 있는, 그쵸? 엘리베이터 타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 엘리베이터 여기 있는 거 타시면 안 되고 한 층 더 올라가셔서 타셔야 돼요 하면 그것도 잘 들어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들어주셔야 되는 건 elevator. 자, 엘리베이터 타주세요 라는 내용만 들어주셔도 아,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수밖에 없구나 라고 대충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쵸? 그럼 한번 대답해 볼게요. Alright, thank you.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고 마무리를 짓는데요. 자, 여기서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몇 호실인지 제가 들어도 How can I get there? 이라고 물어볼 수 있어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너무 바쁘기 때문에 네, 5층에 12호예요. 빨리 가세요. 하고 설명 안 할 수 있죠. 저 어떻게 가죠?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눈앞에 안 보인다면 설명을 한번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물어보고 봐야 한다면 그런 표현도 필요하겠죠. Could you repeat that please? 라고 하던지 아니면 How can I get there? 어떻게 하면 거기 도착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제 객실로 갈 수 있을까요? 혹은 뭐 bellboy라도 붙잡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모르시면 헤매이시는 것보다는 한번 물어볼 수 있도록 How can I get there? 지난번에 저희가 한번 배웠던 표현들 중에 하나인데요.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dialogue 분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오늘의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a'am. Ma'am. 자, 매미가 ma'am, ma'am, ma'am 하죠. 그것처럼 ma'am, ma'am. 좀 이렇게 외국에서 온 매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ma'am, ma'am 말고 ma'am, ma'am 이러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성을 정중히 부르는 말, 즉 여성 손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쵸? 자, sir, sir. 이건 많이 들어보셨죠? Yes, sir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보통은 남성에게 남성의 존중하는 존칭인데요. 자, 남성을 정중히 부르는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개는 항상 부인, 아저씨 이런 표현 아니니까 항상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유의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vacancy, vacancy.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Vacancy 하면 안 돼요. 그럼 베이컨으로 들려요. 그렇죠? Vacancy, vacancy. 자, 이거는 공석인데 호텔에서는 즉 공실, 빈 객실을 vacancy, vacancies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도 do you have any vacancy? 제가 walk-in 했어요. 예약 안 했어요. I would like to stay here for a week. Do you have any vacancy? 혹시 공실 있으세요? 물어볼 수 있어야겠죠? 그쵸? 자, 네 번째, vacant, vacant. 자, vacancy, vacant, 같은 표현 같죠? 그쵸? 비슷하죠? 사실은 뜻은 일맥상통하는 뜻이긴 한데요. 쓰임새가 좀 달라요. 명사, 형용사, vacant room. Do you have any vacancy? 되죠? 근데 do you have any vacant? 안 돼요. Do you have any vacant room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즉, 이 뒤에 명사인 room 이라든지 뭐 do you have any vacant business room? 예를 들어서 제가 인터넷 써야 돼요. 근데 꽉 찼네. 혹시 다른 비즈니스 룸 없나요? 물어볼 수 있겠죠. Vacant business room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아, 빈 비즈니스 룸을 원하시는구나 아실 수 있겠죠. 자, 마지막 full, full. 이건 뭐예요? 저 배불러요. Full, I'm full. 이런 표현도 맞아요. 이런 가득 찼다. 근데 항상 배만 가득 차는 게 아니죠. 빈 객실도 가득 차죠. 그때 예약이 꽉 차면 overbooked였는데 이건 뭘까요? 가득 찬 빈 공간이 없는, 자, 즉 vacant과 정반대말이 되겠죠. vacant은 텅 빈 아무것도 없는, 반대말 가득 찬 full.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이해되시죠? 아, 저는 객실이 없네요. 혹시 빈 객실 있으신가요? 있어요. Oh no, our reservation is full. 가득 찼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잘 기억하시고 반대 뜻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vocabulary 마무리가 되고요. 바로 practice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대화 내용 기억하시죠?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자, 저 체크인하고 싶어요. 이 호텔에 머무르고 싶네요. 라고 제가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 did you make a reservation? 자, 혹시 reservation 하셨나요? 했는데 아까는 Lucy였죠. Lucy는 여성 손님, 즉 뭐가 나왔죠? Ma'am이, ma'am이 기억하시죠? Ma'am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아, 남성 손님이네요. 남성 손님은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S로 시작하는데요. Yes 하고 sir 이거였죠? Yes, sir. 자, did you make a reservation, sir? 하고 물어봅니다. 남성 손님은 sir, 그쵸? I didn't 나온 거 보니까 예약을 안 하신 것 같죠? 그쵸? 자, no, I didn't. 아니요, 안 했어요. 예약 안 해도 뭐 성수기 아니면 얼마든지 공실은 있으니까요. 그쵸? Do you have any? 아, 아까 다 단어 시간에 배웠던 거 뭐였죠? 제가 any vacant room 혹은 vacancies라고 하면 된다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명사 표현인 vacancy에서 vacancies로 변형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빈 공실, 혹시 빈 객실 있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We do have some vacancies. 아, vacancies 있대요. 그러면 뭐 투숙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아, 이런 문제의 단어 뭐죠? But. 아, 공실이 있는데요. 그런데요. 그런데 아, 다른 반전이 나온다는 예고편이죠. 그쵸? Only premium rooms are available. 뭐야? 덤탱이 쓰는 느낌이죠. 그쵸? 뭐예요? 프리미엄 룸 누가 들어도 딱 비싼 방이죠. 그쵸? 자, 예약 안 하셨어요? 아, 근데 저희 지금 프리미엄 룸밖에 없는데. 이런 경우 좀 종종 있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물론 진짜일 수 있지만 확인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프리미엄 룸밖에 없어요. 아, 이런 속상하죠. 더 저렴한 방이 없다니. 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저 너무 일해요. 어떤 걸까요? I'll just take it. 아, 그냥 저 주세요. 아, 너무 일해요. 아, 너무 피곤해요. 저 피곤하니까 그냥 하루만 여기서 어떻게든 묵을게요. 비싸도 어쩔 수 없죠. 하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피곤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예약은 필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practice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뭐가 남았는지 알고 계시죠? 오늘의 리뷰 열심히 목소리 크게 내고 열심히 하시고 오실게요. Hi, I'd like to check in, please. Did you make a reservation, ma'am? Yes, the reservation is under the name of Lucy Zhang. Let me check your reservation. Your room is on the 5th floor, room number 17. You should take the elevator on your back. All right, thank you.
네, 여러분 오늘의 리뷰 잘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목소리 크게 안 내신 분들은 아시죠? 한 번 더 목소리 크게 내서 자신감 있게 따라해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새벽이신 분들은 자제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self-check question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self-check questions 첫 번째. Did you make a reservation? 혹시 예약하셨나요? 예약하셨는데 깜빡하고 예약 안 한 것처럼 들어가시면 이중으로 비용을 내시는 경우도 있어요. 확인하시고요. 혹시 예약 안 하신 분들은 바로 다음. If not, 예약을 안 하셨다면 Do you know the rate of hotel you are planning to walk in? 혹시 투숙하려고 계획하신 호텔의 비용은 알고 계신가요? 요즘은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예약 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그쵸? 그리고 그게 아니어도 얼마인지 예상하고 가야 예산을 짜셨을 때 적절하게 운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Do you know the name of the hotel you reserved? 혹시 예약하신 호텔의 이름은 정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혹시 이름이 어렵거나 뭐 이름이 흔치 않아서 외우기 곤란하신 분들은 적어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self-check questions 한번 확인하시고 체크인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돼서 오늘의 수업은 여기 마무리가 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호텔에서 인터넷 연결하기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oodbye!